어제 육수 하나, 둘, 셋. 어제 육수를 조금 더 넣어줘야 감자탕이 좀 진한 육수가 되지, 국물 맛이 좀 진하지 않고 약간 흐린 맛이 나거든요. 자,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주방에서만 나오는 시간이 보통 7시간이 걸려서 이 감자탕이 나오게 된 거예요. 뼈는 얼추 다 조리가 돼 있고, 감자하고 야채만 이제 익을 정도만 되면은 드시면 되는데, 한 10분 정도 요 상태에서 가만히 놔두셔서 뼈가 자글자글자글 끓일 정도면은 뼈를 하나씩만 빼시면은 이 야채를 아래로 주저앉힌 다음에 드시면 됩니다.
젓가락으로 잡기만 해도 그냥 살이
떨어지죠.
쉽게 쉽게 떨어집니다.
살이 이 뼈에 이렇게 그대로 있는 게 기술이에요. 그러다가 젓가락이 됐을 때 살이 잘 떨어져야 이게 제대로 된 감자탕이에요.
아하.
네, 뼈를 드실 동안에 이제 야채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당면도 이제 야채하고 같이 건져서 드시면 돼요.
막창을 자를 때는 우리 거는 동그랗게 잘라야지 길게 펴서 자르면은 우리 거는 찌겨요.
네.
가마에서 기름이 지금 80%는 빠졌다고. 다른 데는 삶아서 삶아서 굽는 건데 우리 거는 생막창을 가마 숯가마에다가 초벌구이를 한 거라 이제 맛이 좀 틀린데, 아침서부터 숯을 펴가지고 300도의 보온을 받고 이 막창을 구우면은 한 10분 정도의 훈제식으로 벗어나와서 육즙이 얘가 살아있어요.
네.
얘도 지금 가마에서 기름이 80%가 빠졌어요.
네.
삼겹살집 가면은 이 삼겹살을 구울 때 연기가 나잖아요.
네.
근데 지금 연기 하나도 안 나죠.
네, 안 나옵니다. 전혀.
왜 그러냐면 기름이 80%가 빠졌기 때문에 연기가 하나도 안 나는 거예요.
아.
단지 콩나물 이 타는 연기만 나지 이 삼겹살에서는 연기가 안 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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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그래서 이 삼겹살도 처음에 닿게끔만 크게 일단은 잘라줘요. 자른 다음에 한 번만 이렇게 뒤집어줘요. 이렇게. 김치를 이제 요게 1년 묵은지예요. 요거를 한번 뒤집어야 돼요. 그래야 얘가 불판이 어느 정도 달궈진 다음에 요 정도 제 1단으로 줄인 다음에 이제 가만히 기다려서 이제 기다리기만 해도 돼요.
네.
그런 다음에 이제 삼겹살을 이제 이렇게 놓고 됐잖아요.
네네네.
그러면 이제 잘라요. 잘라서 이제 드신 만큼만 이제 잘라서 드시면 돼요. 전라도의 해풍 김치라고 바닷가에서 배추를 직접 키워가지고 100% 우리나라 고춧가루, 생강, 마늘 해가지고 직접 인증까지 받은 김치가 있더라고요. 맛있고 또 손님들한테 건강한 상차림에 큰 도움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싸서 드실 때 삼겹살만 요거를 이제 여기다 놓으시고, 이제 익은 김치를 하나를 이제 여기다 놓으셔. 파채하고 양파채하고 여기 요 위에다 놓으시고, 이제 마늘, 쌈장 여기다 올리시고, 그런 다음에 이제 콩나물 조금 넣으시고, 내포 이주자 택지 노걸대 감자탕 많이 애용해 주세요.